살면서 벅차오른다는 느낌을 별로 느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벅차오른다는 느낌이라는 걸 알았어요.
그 현장감이 그냥 2분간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정신이 그냥 나간 것 같았어요.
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할 줄 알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한 몸이 돼서 응원한다는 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네.
사실 이제 다 기대가 됐죠. 뭐든 그냥 뭐든지 그냥. 사실 뭐니 뭐니 해도 이제 3대3 상황에서 이제 그 마지막 극장골이죠.
결승골을 넣었던 그 순간, 그리고 제가 그거를 카메라로 담고 있었다는 거, 예, 너무나 행복했어요. 네.
이제 골 넣었을 때 full name을 처음 들어봤는데 그땐 진짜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.
그 프리킥 골 넣는 순간 외국인 남성과 껴안고 서로 들고 난리를 치면서.
뭔가 다음 생에라도 꼭 축구 선수로 태어나고 싶다. 이런 데에서 뛰면은 진짜 이런 응원 받고 하면은 너무 황홀할 것 같아요.